하늘건강법 건강강의 시간으로서 이번에는 갑상선질환 원인 및 치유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갑상선 질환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쉬운 걸로서는 아는 걸로는 갑상선이 호르몬의 항진, 그 다음에 저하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갑상선에 혹이 생긴다든지, 최근엔 결절도 생기기도 하지만 이제 더 심해지면은 암이 생겨서 수술하는 사람들까지 그런 일이 발생을 하는데, 왜 갑상선에 그런 문제가 생기는지 일단은 원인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 원인은 일단은 음양오행적으로 일단 제가 이야기를 드리면요, 그 복잡한 부분은 아닌데, 그 갑상선은 이렇게 간장 담낭이 관리하는 장부이면서 그 스트레스, 상하하고 관계 있는 심포삼초라고 하는 이 경락에 기운이 약해지거나 기혈이 막히면은 이쪽에 기운이나 기혈이 막히면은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목하고요, 간장 담낭에 문제가 생기면서 그 다음에 상하의 문제가 생기면서 오는 게 문제인데, 보통 갑상선에 문제가 있을 때는 하늘건강법에 이렇게 보시면은요, 그 내용 중에 간장 담낭이 이렇게 나빠질 때의 증상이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 특히 이제 근육에서 문제가 온다든지 쥐가 난다든지 목에 가래가 생기고 목 쪽으로 보통 문제가 오는데, 이쪽은요, 간에 문제가 오면요, 목에 문제가 오기 때문에 그 목 중에서 일상적인 스트레스가 없다면은 단순하게 이렇게 목과 근육에 오는데, 갑상선에 왜 이제 상하가 들어가냐면요, 그 호르몬을 분비한다든지 신경을 전달한다든지 신경에 문제가 있다든지, 대상포진과 같이 신경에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임파에 문제가 있고, 편도가 붙는 것도 간에 속하거든요. 그래서 그 편도나 지금 갑상선과 같은 부분들은 간의 간장 담낭이 실제로 약한 사람이면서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두 가지가 동시에 발생했을 때만 이렇게 발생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왜 동시에 발생하냐면은, 일단은 체질적으로 간이 약한 부분도 있는데, 일단은 갑상선에 문제가 왔다면요, 제일 먼저 고려해야 될 게 스트레스입니다. 그분 사람은 누가 갑상선이 있다 그러면은 단순하게 이렇게 내가 술을 많이 먹고 생활 습관이 문제가 있으면요, 갑상선에 오지는 않고요, 다른 장부로 갑니다. 그냥 간이나 담낭에 돌이 생긴다든지 이렇게 가는데, 지금 갑상선과 같은 호르몬의 문제가 있는 장부로 일단 간다. 그럴 경우에는요, 스트레스죠. 예를 들어서 부신의 문제가 있다, 가슴에 유방이나 있는데, 아니면은 그 자궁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호르몬을 분비하는데 문제가 있다면은 대부분 그냥 무조건 스트레스가 가미가 돼야만이 그렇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 스트레스 중에 이 사람은 갑상선에 문제가 있는 건요, 꼭 이 부드러운 기운, 그러니까 참는 사람이죠. 인내하고 스트레스를 받는데 그 스트레스 중에 갑상선에 문제가 생기는 사람은 지금 아마 그 시기에 완한 너무 많이 참은 거죠. 스트레스로 인해서 본인의 부드러운 기운을 너무 많이 사용해서 도리어 간의 기운이 약해지면서, 예, 그럴 때 똑같이 아까처럼 그게 이제 간을 약화시키니까 근육이나 이런 데 문제가 옵니다. 그래서 혹시나 갑상선 제가 이걸 찍은 이유 중에 가장 큰 부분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게, 갑상선은 단순한 어떤 육체적인 병이 아닌 거죠. 단순하게 본인이 육체적으로 병을 일으키면 육체적인 어떤 식습관이나 생활습관을 바꾸면 되지만, 갑상선은 본인의 마음에서 온 거기 때문에 마음을 바꿔야만이 좋아진다는 그 이야기를 하려고 이렇게 지금 또 특별하게 갑상선을 따로 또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저 치유하는 방법에 대해서는요, 일단은 막힌 겁니다. 목하고 간에 간장 담낭 경락으로 다니는 기혈이 다니는 길이 막혔기 때문에 막힌 기혈을 뚫기 위해서는 방법으로 저희가 이제 제안하는 게 제가 하늘건강법 배지압 온열요법이라고요. 직접 공으로 이제 배지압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하늘건강 배지압 온열기로 써 있잖아요. 자기가 배지압을 해서 뚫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배지압에 대한 내용도 또 보시려면요, 검색해서 보시면은 인터넷상에 있을 거고요. 그렇게 해서 막힌 기혈을 직접적으로 뚫어주면은 이 특히 상하 쪽에 막힌 기혈이 뚫리기 시작하고 마음의 문제로 인해서 합병이 생긴 거죠. 속에 합병이 생기고 그래서 소화도 안 되고 여러 가지 문제가 같이 발생해 있습니다. 그게 뚫려서 해결이 되면은 아마 갑상선 쪽으로의 문제들이 같이 해결이 돼서 갑상선 기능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회복이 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배지압 외에 방식을 택하려면요, 그 기미론상으로 맛으로 따지는, 동양에서는 맛으로를 치유하는 방법에서 이제 기미론이라는 용어를 쓰는데요. 특히 갑상선 질환이 있는 분들은 맛을 하여튼 시고 떫은 맛의 음식을 많이 드시면 됩니다. 뭐 시고 떫은 맛의 음식이, 그래서 갑상선이나 이제 이런 쪽에 문제가 있으면은 이제 뭐 오미자나 그 쉬면서 떫은 내가 나는 여러 가지 맛들이 좀 있습니다. 뭐 블루베리도 최근에 놓은 것 중에 블루베리라든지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시고 떫은 음식으로 분류가 돼 가지고 뭐 떫은 맛과 아니면 신맛을 따로따로 이렇게 좀 많이 먹어주면 됩니다. 신맛이 있고 떫은 맛이 있고, 이게 음식에 대해서는 이미 또 분류가 되어 있으니까 인터넷상으로 오행적으로 있잖아요. 신맛에 대한 음식, 떫은 맛에 대한 음식을 잘 찾으셔가지고 먹으시면 되고, 이제 갑상선을 실제로 치유하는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막힌 걸 뚫어주는 것도 있는데요. 더 이상 막히지 않게 그 요소를 없애셔야 됩니다. 본인의. 그래서 성격적인 문제로 일단 가야 됩니다. 갑상선을 치유하고 싶으시면은. 그래서 스트레스를 지금 이제 요소가 있는지 자기가 참아야 되고 인내해야 되고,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갑상선 질환에는 여성분들이 대부분 많이 걸립니다. 사회로부터 참아야 되고, 남성으로 남편한테, 시댁한테, 그 다음에 자식한테 이렇게 많이 참으면서.